영웅, 이런 정치, 양아치들, 나랑 단단히 붙었다. 지만원, 나는 장담한다. 이 대한민국에서 나만큼 집념과 소신과 몰두력과 추구력이 강한 사람은 없을 것이다. 얼마 전 국회의원 설훈, 민병두, 최경환이 나를 고소했다. 자기들은 신성한 오일팔 민주화 유공자들인데 지만원이 망언을 해서 자기들의 명예를 훼손시켰다는 것이다. 나는 이런 몰지각한 인간들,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이 인간들을 가만둘 수 없었다. 이들을 상대로 무고 혐의로 맞고소를 했다. 검찰이 정신이 들었는지 이 사건에 대해서는 시간을 넉넉하게 잡고 매우 신중히 다루겠다고 한 모양이다. 이들 몰상식한 삼인의 분합이들은 내가 발표한 내용이 어째서 망언이고 허위사실인지 죽었다 깨도 증명할 수 없다. 그들은 그저 새머리에 편승한 분합이었던 것이다. 검찰이 어떻게 하든 신경 쓰지 않는다. 다만 나는 이 세 인간들을 대상으로 민사소장을 오늘 운송했다. 인지대가 부담스러워 일 인당 삼천만 원씩만 청구했다. 이들은 참으로 개념 없는 짓을 했다. 그 이유는 아래와 같다. 지금 광주법원이 나에 대한 민사소송을 관할법원인 서울법원으로부터 강탈해갔다. 그리고 무조건 광주것들의 편을 들어 백 그대로 인용해 주었다. 그 결과 지난번에는 팔천이백만 원의 손해배상을 판결받았다. 빨갱이들은 광주지법원이라는 단어는 쏙 빼고 지만원이 일억 원 이상의 배상액을 처분받았다고 선전해왔다. 이는 법의 다툼이 아니라 새몰이 정치게임이었다. 그런데 설훈, 민병두, 최경환이 서울에서 나를 고소했다. 이로 인해 나는 형사와 민사로 그들과 서울에서 다툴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얻었다. 그야말로 신의 선물인 것이다. 서울에서 내가 이기면 사태는 역전된다. 정권의 개라는 검찰이 내 고소를 각하시킬 수는 있다. 하지만 내가 그들을 걸어넣은 혐의는 무고다. 이는 함부로 내칠 수 없는 소송이다. 수학 박사의 머리로 지난 이십 년 동안 백팔십여 건의 소송을 하다 보니 서당계보다는 좀 더 이 바닥을 잘 알게 되었다. 이에 더해 나는 김병준이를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 그자를 상대로 형사와 민사로 소송했다. 민사 소가는 겨우 이천만 원, 내가 제출한 소장에는 내가 쓴 책들 몇 권씩이 첨부됐다. 그들은 반론을 제기하기 위해 그 책들을 실어도 읽어야 한다. 국회 공청회 책자와 오일팔 최종 보고서다. 그들이 만일 이 책들을 읽고 미안하다, 오해했다 이렇게만 해주면 나는 모든 걸 취하한다. 나는 이들 정치 분합이들에게 최소한의 교육을 시키기 위해 소송하는 것이지 벌을 받게 하거나 돈을 얻기 위해 소송하는 것이 아니다. 민병두는 강원도 횡성 출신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그는 서빙고 골방에서 몇 명의 젊은이들과 월간지 옵서버를 발행했고 그 책 내용의 상당 부분을 내 글로 채웠다. 나는 원고료를 극구 받지 않고 그들을 도왔다. 약 십오 년 전 한국일보사 건물에서 강원도 도민회가 열렸고 거기에 내가 모처럼 초대돼 갔었다. 민병두가 매우 예의 바르게 나를 접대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그를 착한 사람으로 봐줄만 했었다. 그런데 지속적인 빨갱이가 되고 나니 인연을 매몰차게 무시했다. 천구백구십구 년 김병준이는 최영 등 젊은 빨갱이들과 함께 나를 따르던 키드급 젊은이였다. 한국당 비대위에 와서도 내게 문자를 넣어 한번 찾아뵙겠다고 했다. 그런데 이자도 사상 앞에서는 인연과 안면을 모두 다 몰수했다. 이자는 이월 팔일 내가 발표한 발제문이 모두 허위라고 못 박았다. 안면도 인연도 예의도 학문의 도리도 모두 내팽개친 이 빨갱이 잡놈을 나는 민사형사로 소송했다. 내가 욕심이 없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이천만 원을 소가로 정했다. 이 자는 최소한 내가 증거자료로 보내준 두 권의 책을 읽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하태경, 이자는 정말 면상 자체가 느끼하고 역겨운 존재다. 이 자는 주사파에서 전향했다고 하지만 육이오 시절에 보도연맹 같은 카멜레온이다. 이자는 나를 고소할 수 있는 소재는 없지만 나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 탈북자들을 선동했다. 그들을 집단으로 이끌고 변호사를 선정해 집단 고소를 하게 했다. 나는 이자에 대해서도 민사와 형사로 소송했다. 민사소 소가는 겨우 삼천만 원, 인지대 때문에 소가를 낮췄다. 오늘 나는 이 모든 소송문서와 증거자료를 우송했다. 첫째, 나는 이 소송으로 인해 이 나쁜 인간들에게 지만원은 물론 오일팔에 대해 함부로 입 놀리지 못하게 되기를 기대한다. 그리고 이들을 이용해 그들 사회에 강력한 메시지가 전해지기를 바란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지만원 시스템 클럽 씨오 케이 알.
의병 생각. 역지사지로 지만원 박사의 입장이었으면 과연 나는 이 중압감을 이겨낼 수 있을까? 손해보고 피하자. 잊어버리자. 그런 겁 많은 생각으로 피하고 말았을 것이다. 특히 가족의 걱정과 만류로 소송을 한 건도 하기가 어려울 것이고 엄두를 못 냈을 것이다. 그런데 백팔십 건이나 소송하고 있는 지만원 박사이시다. 지만원 박사님과 그 가족분들에게 존경과 감사를 드린다. 지만원 박사님의 소송 목적을 명확히 밝혔다. 나는 이들 정치 분화비들에게 최소한의 교육을 시키기 위해 소송하는 것이지 벌을 받게 하거나 돈을 얻기 위해 소송하는 것이 아니다. 통쾌한 말씀이시다. 대한민국에서 이런 시련, 고통 당하면서도 기죽지 않은 사람 과연 누가 있을까? 그 이름 지만원, 별명은 삼신중이다. 성삼문삼, 이순신 신, 안중근 중, 종합한 영웅이다. 의병은 그동안 삼신중, 지만원 박사의 주장에 공감하지 못했던 바를 속죄하는 의미에서 이러한 지만원 박사님의 주장을 동영상으로 후손에게 남기고자 한다. 의병 여러분, 본 내용을 십 인 이상 전달해 주시기 간곡히 바란다. 구국일연 호소.